좋아요.
그치. 와, 물 맞고 있네. 어? 그치.
호랑이 어서 놀아줘.
홍아가
진짜 홍어 울었어.
가볼까? 다른 데 가볼까 또 이제?
아이고.
목욕한다, 목욕.
고니가 도아한테 뭐라고 했어?
아이고,
안녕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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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안 보여지요?
<laughs> 어, 밑으로 내려갔어.
잠수했지.
또 나온다. 머리 보이지?
어? 어디 가요?
물 먹으러 가지.
물 먹으러 가네.
전,
가...
야!
<laughs>
도아야, 호랑이는 엄마가 말했지. 야행 중이라서 자는 거라고.
호랑이. 야야야, 일어난다, 일어난다.
잠깐만. 물 속에 있네?
어, 한 마리 거기.
이요?
여기 봐봐. 자, 여기 물범 한 마리 여기 자고 있고, 그치?
저기도 한 마리.
여기 봐봐. 여기 보여? 여기 물범. 펭귄 보고 싶다고 해서 이 차로 왔어. <laughs>
아, 네.
원숭이 물 먹으러 왔다.
신기하지, 도아야?
뭐,
쟤 뭘 가지고 놀아 저기서 지금. 과자인가 봐.
입도 씻고 막 그러네. 신기하다.
원, 두, 오늘 뭘 먹어요?
어, 원숭이 물 먹으러 왔지.
어. 저 위에 과자 있나 봐. <laughs> 물 위에.
아, 그래?
제가 떨어뜨렸어.
어, 그러네. 뭐 먹고 있네. <laughs> 도아, 원숭이 발바닥 봤어? 손바닥이랑?
응.
우리 책에서 보는 거랑 똑같이 생겼지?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
알락꼬리 원숭이래.
알고 연선이 뭐예요?
꼬리가 긴 여우꼬리 원숭이다. 알락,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
도아, 베베 사탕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가 뺏어갔지?
알코디 옷, 알, 알코디 뭐예요?
지금 놀고 있어.
놀고 있네 그냥. 어우, 되게 가까이서 보인다.
어, 누가 떨어졌어요?
음. 음, 친구가 천천히 과자 먹고 있지. 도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어, 오빠
음, 오랑우탄이 인사해준다, 도아한테.
어서 안녕.
말 진짜 잘 듣는다. 여기로 하니까 바로 가네, 애들이. 어, 애교 부리는 거 봐. 재밌지, 도아야? 우와, 바위 올라갔어. 뭐지?
물고기.
그니까.
물고기 먹으러 간 거지.
왜요?
선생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 시라이언 빌리지에서 우리 해양동물 친구들과 함께 지내고 있는 zookeeper 천유림이라고 합니다. 또 인사 한번 드릴까? 경례, 안녕하세요.
오. <laughs>
자, 우리 동동이는 저희 시라이언 빌리지에서 말썽꾸러기 막내 친구입니다. 올해 나이 여섯 살 된 남자친구인데 지금 한창 사춘기를 겪고 있어서 가끔씩 말을 안 들을 때도 있는 친구예요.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의 지방률이 약 삼십 퍼센트로 이루어진 친구들이에요. 기다려, 동동아. 자, 우리 물개랑 물범 친구 제일 크게 알아볼 수 있는 차이점이 밀지 마세요. 바로 이 앞발인데요. 물개는 긴 앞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열심히 걸어 다닐 수가 있지만 물범들은 앞발이 짧고 통통하기 때문에 걸어 다닐 수는 없고요.
귀여워.
통통 몸을 튀겨서 다니거나 굴러서 이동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서해가 좋아하는 공놀이를 통해서 우리 물범 친구들은 이 짧은 앞발을 어떨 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축구공이 야생의 큰 물고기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서해는 이 물고기를 어떻게 사냥할 수 있을까요? 서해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서해? 자, 가져와 주세요.
와, 너무 빠르다.
우와.
앞발 넣고 이리, 이리 오세요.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 바다사자나 물개보다 앞발은 짧지만 꽉 묵혀 잡을 수 있는
우와, 올려놓는 것 봐.
그니까.
튼튼한 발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저거 진짜.
뜯어서 먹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 젊은 쟤는 되게 욕심쟁인가 봐.
아, 배고픈가 봐.
그니까 뭐 엄청 달라 그러네.
자, 그리고 방금 진행한 공놀이 같은 경우에는 를 뜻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동동이 조금 더 앞쪽에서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 우와.
네, 가까이에서 보면 굉장히 말 안 듣게 생겼죠? 우리 물범과는 다르게 조금 쥐처럼 뾰족한 얼굴을 가지고
털이 있네, 그래도, 그치?
그니까, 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열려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귀입니다.
도아야, 우이.
저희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귓바퀴가 바깥쪽으로 물속에서 생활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귀 속으로 물이 잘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반으로 접힌 구조로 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뒤쪽에 있는 물범 같은 경우에는 큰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한 번 더. 네, 트름하는 거 아니고요. 열심히 소리를 내고 있어요. 다 했어? 잘했어요. 자, 이런 울음소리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 무서워.
깜짝 놀랐어.
가자 이제.
큰 목소리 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한 두 시간 걸려서 두 시간 반 정도 기다려가지고 로스트밸리를 탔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반짝반짝 환영합니다.
출발.
저는 오늘 대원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날 탐험대장 제리, 우리 안전을 챙겨줄 멋진 감자 캐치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도아야, 도아야, 우리 드디어 탔다.
환영합니다. 반짝반짝 여러분들의 양옆에 로스트밸리 잊혀진 계곡 속으로 함께 탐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총 네 가지 체험 중에 첫 번째 바로 뜨거운 사막 락스 파인입니다. 밀크 쿠키, 우리 모녀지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왼쪽에서 사막의 아이콘 낙타 등장.
도아야, 알파카다, 알파카.
우리 낙타 친구 등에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 봉이 두 개면 쌍봉 낙타. 우리 친구들 단봉 낙타 친구라서 다리와 봉이 아주 귀여운 이름을 갖고 있고요.
아, 쌍봉 낙타다, 그치? 아니네.
또 우리 낙타 친구들 봉에 물이 아닌 지방으로 에너지를 가득 가득 저장하고 있어서 약 한 달 동안 먹거나 마시지 않아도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바로 하는 친구들이고요. 또 풍성한 가슴털에 입과 코를 숨겨서 모래 바람으로부터 기관지를 보호하는 아주 똑똑한 친구들입니다. 그럼 우리 대부분 오른쪽에서는 우리 코끼리 친구 몸집이 엄청 크죠. 육지에서 두 번, 어, 육지에서 제일 큰 몸집을 갖고 있는 우리 코끼리 친구들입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 엄청 큰 만큼 엄청 많이 먹어요. 하루에 약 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요. 약 오십 킬로그램의 응가를 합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의 응가에는 또 섬유질 풍부해서 잘 걸러서 말리면 우리가 사용하는 종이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뼈 하나의 길이가 약 이십오 센티미터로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똑같은 뼈 개수 일곱 개인데도 이렇게 목이 긴, 긴 친구들을 만나볼 수가 있어요. 지금 앉아있는 친구 바로 우리 친구 어, 마루입니다.
기린이 예뻐?
와줬습니다. 우리 찰린이는 열세 살 여자친구예요. 어, 왜, 왜, 왜? 아니, 왜, 왜, 왜? 아니, 왜? 아니, 아니, 근데 왜, 왜, 왜 맛있잖아. 아니, 간식 먹자. 아니, 왜? 아니, 아니, 찰린아. 찰린아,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찰린아. 찰린아, 자. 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주로 먹는 먹이인 게, 새우의 붉은 색소 덕분에 이렇게 예쁜 분홍빛깔 털을 갖게 됩니다. 또 우리 황 친구 부리와 부리가 만나면 어떤 모양이 된다고?